음성군 제일 선거구 이상정 의원입니다. 지난 제일 회 추가 경정예산에서 충청북도 교육청은 non-GMO 된장을 공급하기 위해 예산 칠억 삼천만 원을 계상하여 참으로 시의적절하고 참신한 예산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제 non-GMO 된장 공급을 시작으로 학교급식에서 GMO 퇴출을 본격적으로 시작해야 합니다. 지엠오는 아시다시피 유전자를 조작한 농산물입니다. GMO 생산에 사용되는 제초제 성분 글리포세이트는 세계보건기구가 정한 이 에이급 발암물질입니다. 이렇듯 지엠오가 심각한데 안타깝게도 한국은 세계 일 위의 GMO 수입 국가입니다. 식량 자급률이 이십이 퍼센트인 대한민국은 이제 지엠오를 수입해서 먹고 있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닐 것입니다. 대장암 등 암 발병률이 세계 일 위라는 것이 GMO 농산물과 관계가 있다는 주장을 무시하면 안 될 것입니다. 국민 이십이만 명의 서명으로 GMO 완전 표시제를 요구했음에도 식품의약품안전처는 현재 이를 거부하고 있습니다. 충북은 천백구십억 원의 세금을 들여서 도내 전 학교에 식재료를 공급하며 무상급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안전한 지역 내 국내산 농산물이 아닌 수입 GMO 식품을 상당량 공급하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. 충북도 교육청이 된장 지엠오를 퇴출시킨 것처럼 이를 전체 품목으로 확대하여야 합니다.